안녕하세요, 북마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신무협 한 편을 리뷰합니다. 8, 90년대 신무협 팬이라면 이 작품을 절대 모를 수 없을 겁니다. 1996년에 출간된 사마달 일주향 공저 천마서생인데요. 1세대와 2세대 무협의 경계선에 선 듯한 작품으로 과도기적인 특징이 많이 드러납니다. 특히 볼륨, 구성, 소재에서 당시 작품들과는 명백히 다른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특성 때문에 더 깊은 인상을 줄 수 있었죠. 이 작품의 특징이 어떤 것들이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춘추전국시대의 마교의 핵심인 암천마왕군 72명과 천강문 36천강 무원군이 대혈투를 벌입니다. 암천마왕군은 사라지면서 그들의 무공을 마부에 보관합니다. 천강무원군도 자신들의 무학을 선부에 보관합니다. 시간이 흘러서 당나라 시절 신주구마존이 마부를 열고 중원을 습격하자 주인공 천군학도 선부를 열고 무공과 천강삼보를 얻은 후에 출도합니다. 천군학은 북해에서 신주구마존의 둘째와 첫째를 제거하지만 이마존의 손녀가 피신하는 것을 막지 못합니다. 이때 피신한 소녀는 마교 세력 부활의 뿌리가 되죠. 천군학은 일마존과 대결하면서 중상을 입자 대법을 펼쳐서 100일 동안 안정을 취하려 하지만 낙하하는 빙하에 머리를 부딪히면서 원래 의도와 달리 1000년 동안이나 빙하 속에서 잠자게 됩니다. 1000년 후에 부활하는 주인공은 당시 무협시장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참신한 계획이었죠. 이와 비슷한 설정의 작품으로 18년 후인 2014년 출간된 성상현의 천년무제라는 작품이 있더군요. 이 작품의 경우에는 한술 더 떠서 주인공이 2000년 동안 잠들어 있다가 부활해서 활약한다는 내용이지만 천마서생만큼의 임팩트는 없습니다. 1000년 후에 깨어난 천군학은 강호에 나가자마자 황당함에 어쩔 줄을 몰라합니다. 본인은 100일 동안 잤다고 착각했는데 1000년이 지나 있었으니 당연한 셈이죠. 천군학은 천대신기자가 남긴 책을 읽고 나서야 마교의 3차 혈겁을 막는 것이 자신의 운명임을 깨닫고 천외쌍기를 비롯한 1000년 전 동료들의 후손 7명을 만나서 대책을 마련합니다. 천군학은 첫 등장 때부터 먼치킨 주인공인데요. 부활 이후에 독중지성이 되고 태양 천륜공을 얻는 것을 제외하면 무공에 큰 변화도 없고 이마저도 너무나 쉽게 얻거든요. 이 작품 출간 당시 무협 주인공들이 각고의 노력 끝에 성장하는 설정과 비교하면 설정도 꽤나 파격적이었습니다. 천군학은 천대신기자의 후손을 만나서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됩니다. 과거 암천마왕군과 신주구마존은 마교의 이단자에 불과하다는 거죠. 천군학은 이제 마교 본진뿐 아니라 1000년 동안 변절해버린 천강문도 처리해야 합니다. 두 세력을 상대하기 위해서 천군학은 차도살인지계를 쓰기로 하고 신비 세력인 태극천을 이용합니다.
햇빛을 전혀 쬐 수 없는 태극천 문도들의 고질병을 고쳐준 후에 마교 세력을 박살내도록 사주한 거죠. 천군악은 마교 노태상이 태극천 고수들을 전멸시켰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천년 세월이 낳은 마교 최강의 고수 노태상과 천군악은 마침내 무림의 운명을 걸고 결투를 벌이죠. 노태상은 천군악의 태양천륜공에 맞아서 화염에 휩싸인 채 죽어가는데, 내가 300년 이래 최강고수라는 천기를 읽었는데 이게 틀리다니 말이 되지 않는다며 억울해합니다. 이때 천군악은 죽어가는 노태상에게 전음을 통해서 천기가 틀린 건 아니오. 나는 천년 전 사람이거든 이라며 약을 올립니다. 그제서야 자신이 죽게 된 진짜 원인을 깨달은 노태상은 운명을 탓하며 죽어갑니다. 최근에 무협에서도 보기 힘든 일종의 반전인 셈인데요. 천년의 부활을 이렇게 결말과 연결시킨 작가의 센스에 감탄하고 말았습니다. 볼륨에서도 차이가 명확합니다. 90년대에는 새로 본 무협지 한 질이 대부분 6, 7권이었는데요. 이 작품은 11권이었습니다. 지금이야 단행본 20권, 30권도 드물지 않지만 90년대에는 새로 본 11권짜리 작품도 찾아보기 힘들었거든요. 이보다 장편은 검궁인 사마달이 1986년 공저한 19권짜리 월락검극 천미명으로 최다권수 기록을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죠. 천마서생은 장점도 많지만 지금 보면 단점도 적지 않습니다. 그 후에 매출판사로 대표되는 2세대 신무협 작가진들이 10년 정도 사이에 무협의 수준을 많이 높여놓은 결과죠. 주인공의 내면 묘사와 캐릭터들의 입체적인 모습을 중시하는 2세대 신무협과 비교해보면 확실히 전개가 단조로워 보입니다. 각종 보물이나 기연, 무공이 불필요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등장하고요. 심지어 자금성 구왕루라는 조직은 중간에 의미심장하게 거론되다가 아무 이유 없이 사라져버립니다. 당시 기준이라면 기획의 참신성과 차별성에서 8점대 점수를 주고 싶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약점이 많은 게 사실이기에 좋은 점수를 무작정 주기는 어렵네요. 세월 보정이 필요한 작품입니다. 이 작품에 대한 북마존 평점은 6.7점입니다.